샤워젤 이백오십 그램은 네모 쓴다. 어머, 어딜 보시는 거예요? 훔쳐보고 그러시면 안 돼요. 짜잔. 수 이만큼씩. 샤워젤을 몸에 이렇게 직접적으로 할 때 느낌도 진짜 좋아요. 이, 이 느낌 너무 좋아. 향기 미쳤다. 와, 좀 많이 하긴 했다. 일 회 샤워볼에다가 할게요. 이만큼? 문지른 지 삼 초 만에 거품 봤죠? 이 회. 거의 꼭 이거 횟수 찍으러 촬영 간다 했더니 손톱만큼만 써도 엄청 많잖아요. 원래 곱슬 오래 걸리겠다 막 이랬는데 진짜잖아? 세 번 깨끗이 씻었음. 열다섯 번 했는데 요만큼 줄었어요. 지금 몸이 좀 땡기거든요. 건조한 느낌 나거든요. 제가 오늘 신고 온 양말 좀 한번 열여섯 번? 열일곱. 이 회 추가요. 본격 빨래까지. 십육, 십칠. 한 번만 더 꺼줘. 또 빨 거 없나? 아, 쪼글쪼글. 삼십삼 번. 저거 입고 온 청바지라도 빨까요? 청바지 세탁! 삼십이 번, 삼십삼 번, 삼십사 번, 삼십오 번, 삼십육 번, 삼십여섯 번, 삼십팔 번, 삼십여덟 번, 삼십구 번, 사십 번. 이거 다 빨면 사십 번임. 와, 청바지에서 로즈잼 향기 장난 아니겠다. 나는 오히려 좋아. 와, 나 벗는다. 너무 무거워. 아, 예. 오십육, 오십칠, 오십팔, 오십구, 육십. 아이고, 떼봐라. 떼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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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봐라. 이게 더 힘든데? <laughs> 깨부리다가 일 더 늘었음. 팔십 번 했는데 이런 이 에? 팔? 팔십이? 팔십이 번 씻었어요? 백 번째거든요. 아! 아, 씻었어요. 백팔. 일 번. 백이 번. 시작, 시작. 엉덩이. 이제 좀 끝나라. 이십이, 이십삼, 이십사, 삼십. 근데도 이만큼 있다고. 이렇게 때려가지고, 아, 때려가지고 이렇게. 오, 백사십사 번, 백사십오 번, 백사, 어머 나 아니야. <laughs> 백사십칠 번, 백사십팔 번, 백오십구 번, 영끌, 백육십 번. 어, 미쳤다. 이거 뭐예요? 아깝잖아. 잠깐, 나 차 불렀어. 샤워젤 이백오십 그램은 네모 쓴다. 백육십이 회입니다. 많이 짜고 일부러 너무 힘들어가지고 했는데 그럼 백칠십 플러스 알파? 하루에 한 번 씻으면 백칠십 일에 쓰고 두 번씩 씻으면 이, 구, 십. 다음에 보고 싶은 제품, 궁금한 제품 있으면 댓글 많이 남겨주세요. 안녕. 씻을 거예요. 나가세요.